안녕하세요. 오늘은 11월부터 변경되는 청약통장 월 납입액 변경 소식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월 납입액이 기존 10만원에서 다음 달부터 25만원으로 상향됩니다. 이 변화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그리고 청약통장을 계속 가져가야 하는지 말아야 하는지 고민되는 분들 있으시죠? 그래서 이번에 청약통장의 현재 상황과 정부가 왜 청약통장 월 납입액을 상향했는지, 마지막으로 청약통장 어떤 사람이 유지해야 하고 어떤 사람이 해지해야 하는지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기사 보신 적 있으신가요? 제목만 보고 어떤 의미인지 대략 감을 잡으신 분들이라면 청약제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일 겁니다. 청약을 통해서 분양을 받는 방법은 크게 민간 분양과 공공분양이 있는데, 오늘 주제는 공공분양과 관련이 있습니다. 공공분양은 납입 횟수와 납입 금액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고등학생 때 어머니가 만들어주신 청약통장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여기서 최소 24회 이상 납입해야 되고 월 10만원까지 인정이 되는데, 추후에 1순위를 결정할 때는 이 납입 횟수와 납입 금액이 많은 사람들이 더 유리해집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 납입 금액을 10만원에서 25만원으로 상향했다는 건데, 정부는 왜 갑자기 41년 만에 이런 변화를 줬을까요? 정부는 물가 상승을 고려하고 주택시장을 안정시키기 위해 월 납입액을 늘렸다고 말하겠죠. 하지만 그렇게 순진하게 정부 말을 들으면 안 됩니다. 여러 가지 정황상 주택기금이 빠르게 고갈되고 있어서 이 청약을 꿈꾸며 납입하는 사람들에게 기금을 더 걷기 위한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월 납입액 상향에 따라서 일부가 이탈하더라도 지금보다 2.5배 월 납입액을 늘리는 거니까 기금은 1.5배에서 2배 가까이 늘지 않을까요? 그리고 정부가 이 청약제도를 통해 모은 주택기금을 세수 구멍을 메우는 용도로 사용했다는 한 의원의 주장도 있습니다. 주택도시기금 중에서 5년 동안 평균적으로 40%는 주거정책과 무관한 곳에 쓰였다는 건데요. 여기 이 공자기금 예탁은 국채를 상환하거나 정부 사업에 돈을 대주는 것이고, 이 여유자금 운용은 말 그대로 돈이 남아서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에 사용할 금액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국민들로부터 돈을 빌려서 여기저기 구멍난 곳을 때운 것이죠. 자, 그러면 이런 괘씸한 정부라는 생각이 들어서 홧김에 해지하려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그래도 냉정하게 판단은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해지해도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분들은 일단 유지하시는 걸 추천하는데요. 먼저 장기간 무주택을 감수하면서도 확실한 내 집 마련을 원하시는 분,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청약통장을 100% 활용하면 언젠가는 내 집 마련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그게 내가 진짜 꿈꾸던 집일지 아닐지는 장담할 수가 없다는 점 미리 알고 계시고요. 다음으로 10대 후반에서 20대 초반에 가입해서 납입 횟수와 금액을 많이 쌓으신 분, 아까 어머니가 고등학생 때 만들어주셨다 하신 분 있으시죠? 이런 분들은 이미 자주 또 많이 넣었다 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런 분들은 일단 해지하지 마시고 유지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달 15만원 정도의 추가 납입이 생활에 큰 부담 안 되시는 분들, 전 이게 가장 중요하다 생각하는데 앞으로 다른 사람들도 25만원씩 넣기 시작해서 다 같이 이 청약통장에 판돈을 키울 거란 말이죠. 그러면 월 25만원씩, 그러니까 연 300만원을 넣어야 되는데 이게 적다면 적고 많다면 많은 금액이잖아요. 이 300만원을 연봉에서 깎았다 생각하시고 추가 납입하셔도 생활에 지장이 없는 분이시라면 일단 청약통장 유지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반대로 이런 분들은 청약통장에 너무 묶이지 마시고 해지하셔도 무방한데요. 첫 번째, 무지성으로 청약통장에 가입해서 묵혀두고 있으신 분들, 청약제도에 대한 지식도 없고 관심도 없다면 결국 정부가 세수 펑크난 곳을 메우는데 내 돈만 대주는 꼴이 됩니다. 어차피 청약통장에 있는 돈은 사실상 묶인 돈이거든요. 이걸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실 거라면 차라리 해지하시는 게 낫습니다. 두 번째, 20대 후반 이후에 가입해서 납입 횟수와 금액이 적으신 분들, 이미 나보다 오래전에 가입해서 자주 넣고 많이 넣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승산이 없는 게임이라 판단되시면 깔끔하게 청약통장 접고 다른 재테크 수단을 찾는 것이 더 현명할 수도 있어요. 세 번째, 적극적으로 부동산 공부를 해서 청약 외에 부동산 매수 의사가 있으신 분들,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입장인데요. 청약이란 제도가 누군가에게는 로또처럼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되기도 하지만 나머지 대부분 사람들은 주인공을 위한 조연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내 집 마련이 꼭 청약을 통해서 해야 되는 게 아닌데도 너무 많은 분들이 청약에만 몰두하고 있는 것 같아요. 청약이 아니더라도 직접 부동산을 공부해서 집을 살 계획이 있으시다면 청약통장에 너무 얽매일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청약이란 제도가 옛날에 우리나라 정부가 돈이 없을 때 국민들로부터 돈을 걷어서 주택사업을 하고 다 같이 잘 살아보자 하는 제도였지만 이제는 아파트를 놓고 수억 원짜리 돈 놓고 돈 먹는 로또로 변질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조언은 공세적인 자세를 취하라는 것인데요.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단순히 기다리기만 해서 회사나 정부가 알아서 나를 챙겨주고 잘해주지 않습니다. 이런 수세적인 자세로는 결코 자본주의 경쟁에서 살아남기 어렵고요. 보다 공세적인 자세를 취하면서 주식이나 부동산 같은 재테크도 적극적으로 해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청약이 안 된다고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을 위한 기회를 찾아 나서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 트렌디하고 깊이 있는 뉴스를 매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